안녕하십니까. 강남동일한의원 곽노규 원장입니다. 이번 동영상은요, 차, 녹차와 홍차는 어느 체질인지 진짜로 알아보겠습니다. 녹차의 효과에 대해 우리 조상들은요, 여러 문헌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요, 기운을 내린다, 하기시킨다 라고 매우 간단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좀 더 복잡하게 말하고는 있지만 핵심은 기운을 내린다, 요 말에 다 들어 있습니다. 안면홍조 아시잖아요. 안면홍조는 증상의 이름이죠. 하지만 일상적으로는 얼굴이 빨개졌어, 상기되었네, 이렇게 표현을 보통 많이 하잖아요. 기운이 상기되면 얼굴이 빨개지고 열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어지럽습니다. 이렇게 기운이 얼굴이나 머리로 쏠린 것을 내려주는 것을 하기시킨다, 기운을 내린다고 표현을 합니다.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태양인 중에 기운이 위로 이렇게 쏠리는 체질은 소양인하고 태양인이에요. 아시겠죠? 차를 마시면 좋은 체질은 소양인, 태양인. 금방 아실 거예요. 왜? 기가 위로 쏠려 있으니까 차를 마시면 기가 아래로 내려주잖아요. 그죠? 소양인, 태양인은 열이 많은 체질이고요. 기운이 위로 잘 쏠리는 체질인데 녹차를 마시면 열을 식혀주고 위로 쏠려 있는 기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 두 가지 체질이신 분들은 커피보다 녹차를 드시는 게 좋아요. 저는 소양인이라서 겨울에는 거의 매일 녹차를 우려 가지고 마십니다. 여름에는 날씨가 덥잖아요. 그래서 더운 녹차를 우려 마시기가 좀 거시기 해서 가끔 마시고요. 때로는 우려낸 녹차물을 냉장고에 <laughs> 넣어 가지고 식혀서 시원하게 마시기도 합니다. 커피는 한 달에 한 잔, 두 잔, 혹시 우리 부인이 꼬시면 한 세 잔 정도 마십니다. 자, 그러면 소음인이나 태음인은 녹차를 마시면 안 되냐 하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소음인, 태음인도 감정이 상해서 열을 받아서 혹은 너무 좋아서 흥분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가 위로 쏠리거든요. 이럴 때 차를 마시면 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감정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태음인은 녹차나 커피를 마셔도 아무런 해가 없어요.
단지 심장이 약한 태음인만 카페인에 과민 반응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됩니다. 심장이 약한 태음인은요, 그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소음인은 커피에 대한 과민 반응이 한 50% 정도 되고요. 녹차에 대한 과민 반응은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소음인은 자기 체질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었을 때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 체질입니다. 소음인은 다른 체질보다 기운이 좀 약해요. 외부 자극에 대한 방어력도 약합니다. 음식이나 스트레스에 대한 예민 반응이 다른 체질에 비해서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카페인, 녹차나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에 대한 예민 반응들도 다른 체질에 비해서 많이 나타납니다. 자, 태양인은요, 아예 커피를 마시지 마라, 녹차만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태양인은 정말 위쪽으로 상기된 상태로 살기 때문에 상기된 기운을 내려야 몸이 차분해지고 안정적이 되거든요. 오늘 녹차, 홍차 같은 차가 어떤 체질에 맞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정보가 우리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